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눌 주제는 나는 어떻게 큰딸을 망가뜨렸는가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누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저희 큰딸이 뭐 소년원에 가거나 뭐 범법행위를 하거나 또 그런 건 아니지만 저는 큰딸이 우리가 자라는 같이 키우는 과정들 속에서 정말 너무 정도가 벗어난 말들을 하고 행동들을 하고 그리고 정말 마음 상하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아내나 저나 굉장히 그것 때문에 속이 쓰려 하는 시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 가운데서 이제 그 아이에 대해서 내가 정말 망가뜨린 부분이 분명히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검토 이제 하게 됐거든요. 물론 이제 그 이후에 또 저의 회복의 과정들과 더불어서 아이도 되게 많이 좋아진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그 성장의 과정들 속에서 일부의 시기들이 굉장히 걱정스러울 정도로 이렇게 상태가 매우 많이 안 좋았었죠. 일단 이렇게 과정별로 좀 보면 제 마음 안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 그러니까 제가 워낙 역기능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는 좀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그러니까 저는 자존감이 일단 낮았고 사람들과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서 얘기하는 걸 못했고, 그리고 또 인간관계나 이런 것들을 잘 못하고, 그리고 이렇게 굉장히 유머러스하고 또 행복하고 또 끈기 있고 성실하게 뭔가를 해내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정말 일반인보다 10분의 1도 부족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늘 힘들었어요. 그것 때문에. 뭐 예를 들어 약속을 하면 약속을 못 지키고, 그리고 뭔가 하기로 하면 못하고, 막 이렇게 그만두고 뭐 이런 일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이제 뭐 군대 갔을 때는 제가 뭔가 하면은 사람들이 다 화내하고, 짜증내하고 막 이런 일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늘 저의 어떤 그 모습이 정말 저는 늘 자존감이 바닥을 쳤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려워했고 그리고 원활하게 사회생활을 하기 어려운 그런 성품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회복의 과정을 밟은 거이기도 해요. 근데 이제 그런 삶을 저는 살았으니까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자녀가 태어났어요. 첫 딸이. 그러니까 마음이 어떻겠어요? 정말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정말 애를 죽이는 거더라고요. 정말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특히 이 내면의 문제들, 상처받지 않게 하는 거, 상처가 없는 거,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렇게 공을 들이게 됐었어요. 그래서 늘 이제 아이가 마음이 상하지 않았는지를 살피고 또 그것 때문에 이제 고민하고 늘 두려워하고 막 이런 일들이 이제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후에 이게 잘 키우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두렵더라고요. 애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애가 상처받으면 어떡하나, 애가 마음에 스크래치가 가면 어떡하나, 아니면 이 애가 왜곡된 가치관을 가지면 어떡하나, 잘못된 친구를 사귀면 어떡하나, 또 자기를 표현하지 못하는 건 아닐까, 막 또 이렇게 거절도 할 수 알아야 되는데 거절을 못하는 아이로 크는 건 아닐까, 막 이런 걱정들이 엄청 많이 이제 늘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아이를 제가 좀 과잉 보호하기 시작했어요. 좀 오냐오냐 해주고, 그리고 특히 이제 아이가 좀 뭔가 힘들어하는 기색이 보이거나 이러면 굉장히 이렇게 제가 좀 떠받들어주고 좀 오냐오냐 해주고 좀 막 위로 겸해서 많이 얘기도 들어주고 이런 일들이 이제 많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 아이가 이제 커가는 과정에서 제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이제 처음에는 저를 좀 이렇게 따르고 고마워하고 되게 좋게 이제 생각하는 것처럼 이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자부심 같은 게 있었냐면 나는 아이를 정말 잘 키운다, 이런 자부심 같은 게 있었어요. 왜냐하면 아이가 아빠를 좋아하고 대화도 하고 그리고 이제 상처받지 않게 하려고 굉장히 제가 공을 들이고 이렇게 하니까 이제 아이도 좀 뭔가 저에게는 마음도 터놓고 이렇게 하니까 저는 제가 잘 하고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제 꿈에 가까워지는 거죠. 상처가 없는 아이, 정말 마음이 맑은 아이, 자존감이 높은 아이, 겉과 속이 같은 아이, 대인관계를 잘하는 아이, 이런 아이로 마치 커가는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 그러지 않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아이가 자아가 강해지잖아요. 자아가 강해지면 그때는 자아를 꺾는 법도 배워야 되고 순종하는 법도 배워야 되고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 때론 스스로 분노나 또는 슬픔을 처리하는 법도 배워야 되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저는 그런 것에 있어서 막 제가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아내랑 큰딸이랑 이제 막 싸울 때가 있어요. 애가 이제 고학년이 되고 하니까 이제 아내랑 서로 말다툼도 하고 막 싸우더라고요. 옛날에 일방적으로 이제 아내가 혼냈으면 이제 말다툼도 하고 1대1로 수평적으로 이제 막 싸우는 거죠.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저는 이제 늘 아내가 이제 좀 큰 소리도 내고 좀 어른의 입장이니까 아내가 잘못했다고 이제 그냥 습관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이는 아직 작고 어리고 뭐 초등학교 고학년이었는데 아직 어리고 하니까 이제 대화로 풀어가야 되는 거지 그렇게 막 혼내고 이럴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을 이제 그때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엄마한테 그렇게 혼나면 아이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또 이런 또 강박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이제 했던 게, 지금도 되게 많이 후회가 되는데, 그 엄마랑 그러니까 아내랑 그 큰딸을 같이 이렇게 앉혀놓고 제가 소파에 앉아서 서로 이제 이야기해 보라고. 그러면 이제 아내도 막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아이도 이제 얘기하고 그러면 막 거기서 막 언쟁이 붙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죠? 엄마가 아이랑 또 동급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아이가 자기를 표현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된다라는 생각 가운데 막 그렇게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엄마의 권위나 이런 건 어떻게 돼요? 완전히 땅에 이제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이가 그렇게 엄마랑 한바탕 싸우고 나면 또 혼나고 나면 제가 아이를 이제 따로 방으로 불렀어요. 그래서 이제 방에서 이제 얘기를 쭉 하게 했어요. 뭐가 서러운지, 뭐가 힘들었는지 막 이런 것들을 쭉 들어보고 거의 무조건 아이 편을 들었어요. 그래서 너가 그 엄마가 이렇게 이렇게 좀 분노도 많고 또 이렇게 그래서 이제 너한테 이제 혼을 낸 건데 너가 잘 엄마를 위해주고 이해해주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예, 아이가 이제 처음에는 몇 번은 이제 좀 듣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지겨워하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너무 막 애를 막 진을 빼는 거죠. 막 다 힘든 거 다 얘기해봐. 너 힘든 거 다 얘기해봐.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애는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더 얘기하라 그러니까 막 너무 이제 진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막 한참을 몇 번을 했더니 아이가 어느 날 저한테 소리를 확 지르더라고요. 뭐라 그랬냐면, 제발 그만해 아빠. 우리는 다 알아서 우리의 일을 한다고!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되게 좀 서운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내가 그 마치 그 막 그 경기 부리듯이 막 얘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막 이런 생각 가운데 애를 막 계속 막 진을 뺀 거예요. 막 더 힘든 거 얘기해봐. 아, 힘들지. 아, 그래. 막 너 막 더 위로해줄게. 뭐 엄마가 잘못됐어. 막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이제 하게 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엄마를 우습게 여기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는 엄마도 우습게 여기지만 이제 그런 저에 대해서도 이제 질려하는 거예요. 너무 이제 힘든 거죠. 계속 그런 걸 하니까. 그렇게 시간들을 이렇게 보내면서 아이가 나중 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엄마를 되게 이제 무시하고 아빠 말은 듣지 않게 되고 그리고 자기는 옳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 고집을 꺾지 않게 되는 이런 성격으로 이렇게 성격이 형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어마어마한 고집이 있어서 나중 돼서는 정말 엄마가 아주 크게 정말 혼을 내거나 타이르거나 아니면 눈물로 호소하거나 막 이렇게 해도 아이가 눈 하나 꿈쩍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많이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반성을 하게 됐죠. 아, 내가 그때 이제 그 아내 편을 좀 들어주거나 또는 이제 그 앞에서는 아내 편을 들고 뒤에서 이제 아내랑 그런 것도 합의를 봐야 됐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아이가 그렇게 힘들어 할 때 사실 뭐 그냥 조금 다독이고 이제 말 일이거나 또는 때로는 그 슬픔을 본인이 감당할 수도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되거나 아니면 때론 진짜 혼나야 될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정말 혼이 나고 정신이 번쩍 들게 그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저는 뭐 그런 경중을 가리지 않고 다 네가 힘들지, 얼마나 힘들어, 많이 속상하지, 엄마가 화가 많아서 그래, 막 이런 식으로 애를 막 떠받드니까 애가 나중 돼서는 완전히 자아가 강해져서 이제 그 고집을 안 꺾고 그리고 엄마 아빠를 다 무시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생겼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시절을 이렇게 좀 돌아보면서 내가 마치 그 히스테리 환자처럼 좀 굴었던 게 있었다, 이런 거를 좀 평가해요. 그러니까 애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아니면 그 상처받으면 안 돼! 막 바르게 커야 돼! 막 내가 정말 괜찮은 아이로 키우겠어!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아이를 키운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오히려 질려하고 또 엄마의 권위도 땅에 떨어지는 그런 좀 일들이 좀 생겼습니다. 내가 만약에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제 생각들이 그때 맞았나, 이걸 좀 다시 한번 평가해보고 싶어요. 정말 그 아이가 상처받는 것들을 그렇게 오냐오냐 해주는 것만으로 그 아이를 위하는 걸까? 라는 것도 좀 평가해보고 싶고, 또 하나는 내가 정말 이 아이를 잘 키운다고 해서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건가? 그런 것도 좀 평가를 해보고 싶거든요. 오히려 저는 제가 잘 키울 수 있다고 믿고 잘 키우려고 했을 때 두려움이 많아졌고, 그러다 보니까 아주 주변 사람도 힘들게 하고 아이도 힘들게 하고 결과물도 그렇게 좋지 않게 되는 일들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는 그 어느 정도 회복의 과정을 거친 이후에는 좀 어떻게 아이를 키우기 시작했냐 라고 했을 때, 이제 아이가 이제 어느 정도의 감당할 수 있는 선이 있더라고요. 본인이 요구하는 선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내 이 정도까지는 부모님과 이제 대화를 하는데 이 정도는 좀 사적인 영역으로 남겨두고 싶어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사적인 영역들은 그렇게 많이 터치하지 않고 공적인 얘기들 뭐 이런 것들 중심으로 이제 대화들을 좀 나눴고요. 그리고 특히 이렇게 막 내가 막 이 아이가 상처받을까 봐 어떡하냐 막 이런 것들에 있어서 저는 이제 완전히 좀 포기를 했어요. 내가 이 아이를 정말 좋게 키울 수 있는 건 아니다. 그건 하늘의 영역이다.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할 바만 하자. 라고 해서 이제 따뜻하게 말해주고, 그리고 또 뭐 내가 해야 될 것들, 뭐 재정을 대주거나 아니면 같이 시간을 보내주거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아이의 크고 자람은 하늘에 달렸다. 대신 나는 내가 할 바들은 한다. 이런 생각으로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때로는 아이가 잘못한 것에 있으면은 이제 분명하게 이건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때로는 서운하거나 화난 게 있으면 나는 이것 때문에 화가 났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예전에 막 힘든 일 이런 것도 좀 시키지 않았는데 뭐 지금은 막 설거지도 하라고 하고, 그리고 뭐 요리도 점심에는 너가 해서 먹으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이제 아이가 해야 될 것들 아이에게 좀 맡기면서 이렇게 가도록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본인의 삶에 있어서 내가 이제 할 수 없다. 이 아이가 크고 잘 되고 못 되고는 정말 하늘의 영역이다. 대신 내가 할 바는 성실하게 한다. 이런 태도 가운데 좀 아이를 키워야겠다라는 생각하고 있고요. 또 실제 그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제가 예전에 정말 잘 키우려고 했던 때랑 지금의 때를 비교하잖아요. 그러면 지금이 훨씬 훨씬 나아요. 예, 지금이 오히려 제가 정말 바라던 아이의 상에 더 근접해 있고, 예전에 오히려 더 자존감도 낮고 오히려 더 인간관계도 좀 힘들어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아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제가 했던 실수를 좀 돌아보고 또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예, 긴 영상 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회복의 삶에 정말 꽃이 피고 또 아름다운 햇살이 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